호로자식. 환향녀와 관련해서 이런 문제도 있었다. 전하, 문제가 있사옵니다. 인조, 홍제원 냇가에서 목욕하고 나오면 처녀로 인정한다니까 그러네. 하오나, 오랑캐의 아이를 뺀 여자와 오랑캐의 자식을 데리고 온 여인들은 어찌할까요? 뭐야? 이런 호로자식 같은 경우가? 당시 환향녀에 대한 멸시는 그 자식들에게까지 이어져서 오랑캐 포로의 자식이라 하여 호로자식이라고 불리었고 평생 주변의 손가락질을 받으며 살아야만 했다. 우리나라 욕의 유래. 환향년, 호로자식과 같은 욕들의 기원을 살펴본다. 육실할 놈. 육, 시로서 부관참시 당할 녀석이라는 뜻이다. 부관참시 당한 인물로는 수양대군의 오른팔 한명회와 성종 때 사림파의 핵심이었던 김종직이 유명하다. 오살할 놈. 오살은 몸을 다섯 토막 내서 죽인다는 뜻으로 능지처참 중 거열형이라는 끔찍한 처형을 당할 녀석이라는 뜻이다. 거열형을 당한 대표적 인물로는 김종직의 제자였던 사림파의 김일손, 인조의 오른팔이었던 간신배 김자점, 허난설헌의 동생이자 홍길동전의 작가였던 허균이었다. 경을 치다. 얼굴이나 팔뚝에 칼집을 내고 먹물로 죄명을 찍어내는 형벌을 말한다. 해신에서 송일국이 받았던 형벌, 추노에서 도망노비에게 찍었던 낙인이 경을 치다이다. 우라질 놈. 원래 오라질 놈에서 나온 말이다. 여기서 오라는 죄인에게 결박했던 붉은 실을 뜻하니 우라질 놈이란 원래 오라에 묶일 놈을 뜻한다. 염병할 놈. 염병은 장티푸스를 뜻하는 병이다. 고열과 설사에 시달리며 극심한 탈수 증상을 경험하는 이 병은 당시에는 치료약도 없었기 때문에 걸리면 치사율이 구십 퍼센트였다. 한마디로 저주스러운 욕이다. 경상도 쪽에서는 옌병이라고 부른다. 병신 육갑한다.
육갑이란 육십 살을 뜻하고 과거에는 꽤나 장수한 나이축에 속했다. 그런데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병신이 남의 인생을 논한다면? 병신이 육갑을 논한다 라고 했다. 이게 병신 육갑으로 축약된 것이다. 젠장 맞을 놈. 조선시대 난장이라는 형벌은 죄수를 가운데 묶어두고 형졸들이 죄수의 둘레를 돌며 무차별 구타하는 형벌이다. 가혹한 신체적 형벌이었기 때문에 조선시대 두 차례 금지령이 내려지기도 했다. 민간에서 멍석을 말아 몽둥이로 무차별 구타하는 멍석말이도 난장의 일종이다. 그런데 난장 맞을 놈이 젠장 맞을 놈으로 바뀌어 오늘날의 욕이 된 것이다.